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쭈입니다. 오늘은 또 우산의 영혼으로 성심병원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근데 이 혈적자 우산의 영혼 스킨은 약간 모자는 예. 아이 뭐야, 죄송합니다. 아주 작은 실수예요. 괜찮습니다. 그래서? 안녕하세요? 안녕하십니까? 아, 시간 좀 너무 많이 끈 것 같은데. 얘 때문에. 큰일 났네. 이쪽에 또 누가 돌리고 있네. 누구냐, 진짜. 아, 나 서분했어야 되는데. 죄송합니다. 아이고. 아, 아끼자, 아끼자. 얘, 지금? 뭐야, 얘. 뭐야? 야, 니가 왜 여기 있어? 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나 뭐해. 아, 죄송합니다. 정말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이게 지금 제가 놀다가 이거 바로 킨 거여가지고 실수했습니다. 자식은 말이야, 어디서 치료를 하고 있어? 아이, 그냥 이거 묶읍시다. 샤머는 버리는 것 같아요. 수고.
수고. 기다려봐요. 이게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. 머리 쓰려고 하네. 오케이! 왜 가만히 있어요? 아, 향수 있구나. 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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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. 아이고. 천천히 합니다. 여유를 가지고. 제가 실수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지금도 또 실수했잖아요. 제가 아직 잘 못해요. 제가 아직 잘 못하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너였구나. <clears throat> 아, 기다려봐요.
GG. 여러분들, 제가 방금 정수깡을 하다가 조향사가 딱, 아니 조향사 스킨이 딱 나와버렸지 뭐예요. 그래서 이 스킨을 한번 오늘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이거 스킨 보라 스킨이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. 아, 그리고 곧 이 치명적 매력 스킨도 한번 리뷰해 볼 예정입니다. 근데 이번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보석으로 사는 게 아니라 뭐지? 다른 걸로 지금 사기 때문에 예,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자, 이번 판의 맵은 붉은 성당이고요. 감시자는 말이네요. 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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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미. 아야야야. 맹이님이 게임 시작하자부터 저기 지팡이를 딱 집어가지고 위치를 들켰네요. 아니, 그렇게 지팡이를 왜. 자, 일단은 해독기 돌렸습니다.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, 니네? 아? 아? 오! 이거 스킨 좀 봐요. 약간 대학생 누나 같은 느낌? 약간 그런, 예, 느낌이네요. 저는 님이 이해가 안 돼요. <gasps> 근데 이거 뭐지? 스프레이가, 어머, 어머. 야, 이제 열로 돌아오겠다. 깜짝은 아주 재밌겠습니다. 자식이 말이야, 색적을 못해, 어떡해.
하, 참나, 플래시를 그렇게 써? 나 플래시 애착해서 이 벽 저쪽에 있었는데. 뭐야, 뭐야? 아, 플래시 소리만 내는 거구나. 어우, 씨. 조심해야겠어요. 아, 진짜 무섭다. 플래시 소리를 저렇게 내고 있으니까. 아, 이해가 안 됩니다, 마리님. 이리 와주세요. 안 오네. 아니, 근데 요새 감시자들은 어그로 끌고 싶어도 끌 수가 없습니다. 참 웃기죠? Hey, man. 어? 어? 아, 진짜 잘하네. 에? 이거 뭐야, 뭐야. 야, 이거 빨리 나 치료, 치료. 야, 빨리, 빨리! 아이, 진짜, 이씨. 뭐 하는 거야? 아이, 뭐 하는 거야? 자, 제가 갈게요. 아, 야, 너 뭐해? 야! 아니, 얘 뭐 하는 거야? 하, 진짜, 씨. 아니, 이게 내가 맞는다고? 아우. 참. 이건? 아, 플래시 이번에 썼다. 야, 이거 갑자기 날 쫓아와? 아니구나. 야, 무섭다, 진짜. 오케이, 마술봉. 야, 진짜 에바지.
진짜 에바삼치 꽁치 멸치 맛없던데? 뭐야, 진짜야? 아니, 진심으로 못 찾은 거야? 아이고, 견제가네. <clears throat> 답 없다. 휴. 야, 이러면 안 되지. 안 되지, 임마. 아, 이게? 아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천천히 넘으세요? 아, 이해가 안 되네, 정말. 향해사, 잘한다! 아, 잘한다! 아, 진짜, 어? 이게 안 맞구나. 아, 진짜 이게 사정거리가 진짜 길어요. 자, 여기서 평생을 끕시다. 난 너를 위해 희생을 하겠어. 자식 말이야! Wow, classy. Wow, wow, 시몬스. 제 잘하네요. 와우, 향해서 나갔습니다. 자, 어쨌든 진짜 오늘 영상 재밌었던 것 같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